자, 일단 요구사항을 확인해 볼게요. 자, 입출력 예시는 이렇게 돼 있고, 회원을 등록을 할 때 이 세 가지 정보, 일단 요 필수 세 가지 정보만 받아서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하- 아이디, 비밀번호, 닉네임. 자, 그러면 일단 세 개의 정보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세 개 입력을 받아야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받으면 돼요. 자, 일단 명령을 명령을 만들어야죠. 자, 요 if 밑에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cmd equals sign up이고요. 자, 이제 sign up을 쳤을 때 이렇게 한번 출력을 해주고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이제 입력 받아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입력 받는 거는, 입력 받아서 그 데이터 저장하는 거는 여기 게시물 add나 reply add 참고하시면 되겠죠. 여기 참고하시면 되겠죠. 자, 요- 저는 요거 게시물 추가하는 쪽을 참고하겠습니다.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오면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저희는 이제 등록을 하는 게 게시물 등록하는 게 아니라 회원을 등록하는 거니까 article 말고 회원을 표현해 주면 되죠, 이제. 그러니까 두 개, 세 개 이상의 데이터로 구성이 되잖아요, 한 회원은. 그죠? 그러니까 또 이렇게 회원 객체 하나 만들어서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자, 저는 멤버라고 하겠습니다. 자, 제목이 아니고 여기는 아이디. 뭐 아이디라고 해보고 여기에다가 넣어주면 되죠. m.set. 자, 이제 해야 되는데 일단 요거를 만들어야죠. 그럼 멤버 객체를 만들어야겠죠. 이게 패턴 동일합니다. 자, 여기다 만들게요. 클래스 멤버. 자, 요거는 자, 필요한 데이터 일단 생각해 보세요. 일단 세 개는 필수죠. 아까 로그인 아이디랑 로그인 비밀번호, 닉네임. 자, 그리고 제가 요거 데이터는 항상 식별할 수 있는 값을 가지고 있으면 좋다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요 로그인 아이디가 사실 중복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 대부분의 사이트에서 이거 중복 불가 어, 항목으로 지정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희도 나중에 그렇게 쓸 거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이디 하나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요걸로 식별 가능하지만 그래도 숫자로 된 식별값을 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요거를 다루는 것보다 요걸 다루는 게 훨씬 효율적이에요. 컴퓨터 성능적으로도 효율적이고 개발자가 관리하는 것 측면에서도 효율적입니다. 문자보다 숫자가 다루기가 편해, 그러니까 편해요, 이게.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private 걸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getter setter 만들어주시고, 자, 됐습니다. 그죠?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이제 m 점 set login id죠. 아이디 넣어주시고 입력받은 거. 자, 여기선 비밀번호 입력받으시면 되고 피더블유라고 하겠습니다. 자, 역시 set login pw 세팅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 얘는. 자, 닉네임 어, 닉이라고 받아주신 다음에 역시 set nickname 이렇게 넘겨서 어, 만들면 되겠죠. 자, 그럼 최종 얘가 그 회원 하나의 한 회원의 정보를 가지고 있는 객체가 되죠. 자, 그럼 여기에 이제 insert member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article 디에이오는 게시물 관리하는 녀석이고 우리는 이제 멤버. 자, member 디에이오가 지금 없죠? 만들면 돼요. 자, 얘는 쭉 위에 보시면은 얘네들이랑 뭐 비슷한 애들이겠죠. 자, 여기서 하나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member DAO.
자, 빨간줄 뜨죠. 당연히 클래스 없으니까. 어, 그럼 또 만드시면 돼요. 자, 자, create class. 자, 그럼 역시 하나 또 reply 디에이오든지 article 디에이오든지 하나 가서 복사해 오시면 돼요. 이 정도. 일단 우리가 insert만 할 거잖아요. 그죠? 이 정도만 복사하면 됩니다. 넣어주시고 이제 이런 부분들만 멤버로 바꿔주면 되죠. 자, 여기도 멤버. 자, 요거는 테스트 데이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회원가입을 하지 않으면 회원이 한 명도 없는 상태일 텐데, 그럼 로그인 할 때 무조건 회원가입을 먼저 하고 로그인 해야 되잖아요. 그게 귀찮으시면 회원 세 명 넣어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article 세 개 넣어놓고 시작하듯이. 그래서 요거는 자, 선택사항입니다. 자, 일단은 저는 패스하고, 자, 그럼 insert member method 만들어서 멤버 받아주시고 아이디 세팅해 주시고, 그죠? 아이디 테스트 데이터 안 넣으면 일부터 시작해야 되죠, 이거. 자, 그리고 자, set reg date 해야 되는데 이 get current date 여기 또 없죠. 어, 가져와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요거죠, 요거. 자, 여기서 이렇게 가져오시고요. 자, 요거 reg date는 잠시만요. reg date 하지 않겠습니다. 원래 reg date 등록 날짜도 모든 데이터에 다 있어야 되거든요. 아니다, 그냥 만들, 만들, 만들게요, 그냥. 자, 멤버의 reg date를 만들 건데, 자, 이 데이터의 등록 날짜 있잖아요. 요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아이디만큼 중요한데, 요게 등록 날짜가 있어야 여러분들이 데이터 추적이 가능하거든요. 데이터가 언제 들어온 데이터고, 만약에 어떤 날에 문제가 생겼으면은 그날 들어온 데이터를 뭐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reg date, 데이터 등록 날짜가 필요해요. 그래서 모든 데이터에 reg date랑 아이디는 넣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항목 하나 추가됐으니까 getter setter도 하나 더 만들어주고, 자, 그래서 이렇게 reg date도 세팅을 자, 했습니다. 그리고 members에다가 add해서 넣어주시면 끝. 자, 되셨죠? 자, 그래서 오늘은 회원 가입까지만 할 거예요. 로그인은 다음 시간에 같이 해볼 겁니다.
그래서 요 다 완성이 된 것 같은데요. Sign up. 자, 그래서 입력을 하고 다 완성이 되면은 이렇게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요게 끝이죠, 이제 회원가입은. 자, 그러니까 이제 딱 여러분들 패턴을 익히신 거예요. 어, 새로운 유형의 뭐 데이터가, 그러니까 개념이 들어온다. 그러면 디티오, 그러니까 다시요. 이 객체로 표현을 하시고, 그런, 그런, 그러니까 회원 한 명을 표현하는데 이제 하나의 이 멤버 객체를 쓴 거잖아요. 그래서 이 여러 개 저장해야 된다? 그럼 array list 만드시고, 그죠? 그래서 내가 필요한 정보를 빼고 싶다? for문 돌리시고. 뭐 별거 아니죠. 이게 이 패턴만 익히시면 이제 기능 구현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이 패턴을 익히시려면 이거를 같은 거를 여러 번 만들어 보셔야 됩니다. 근데 한 번 만들어 가지고는 안 돼요. 그래서 요 게시판 만드는 거를 제가 아는 분은 백오십 번 만들었어요. 백오십 번 똑같은 거를.